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고등학생입니다. 요즘 다들 마스크 때문에 답답하실 텐데 저는 이 시국이라도 마스크를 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토피 피부염을 오랫동안 앓아왔기 때문입니다. 저는 얼굴, 귀 쪽에 아토피가 굉장히 심한 편이라 어렸을 때부터 피부과 약도 복용하고 몸에 바르는 약도 바르면서 관리를 해왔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그러지 않았는데 중학생이 되면서 제 피부를 보고 놀리는 애들이 많아졌어요.
으, 쟤한테 이상한 냄새 나는 것 같아.
아토피 닿으면 옮는 거 아니야? 완전 싫어. 으액! 쟤 나무인간 아님? 껍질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근거 없는 낭설과 비난으로 저는 친구도 없이 우울한 상태로 학교를 다니게 되었죠. 그나마 고등학교에 올라와서는 친구들을 잘 만나서 제 피부를 보고도 놀리거나 함부로 얘기하는 친구가 없었어요. 아토피는 한번 생기면 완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관리를 열심히 하면서 피부를 진정시켜 왔어요. 그런데 코로나가 터지고 난 후 제 삶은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아토피 때문에 잠시만 마스크를 착용해도 얼굴이 가려워지고 붉은기가 올라옵니다. 특히 여름에는 더 심해지는데
오늘 급식 뭐 나와? 배고파 죽겠어. 그러게, 얼른 먹으러 가고 싶다.
그렇게 급식실에 도착해서 마스크를 벗었는데 어? 땡땡이, 너 얼굴이? 애들이 다 기겁하면서 제 얼굴을 가리켰고 저는 제 얼굴에 뭐가 묻었나 하면서 황급히 거울을 봤는데 입 주변이 립스틱을 바른 것처럼 시뻘겋게 올라온 겁니다. 그날 결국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급하게 조퇴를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는 수소문에서 면 마스크를 썼더니 그나마 전처럼 새빨갛게 올라오지는 않았지만 상태는 여전히 안 좋았습니다. 귀 닿는 부분도 피부염이 엄청 심해졌고요. 집에서 관리를 아무리 열심히 해줘도 한번 자극받은 피부는 상태가 좋아지기는커녕 더 나빠지더라고요. 괜히 마스크 때문에 더 스트레스까지 받다 보니 팔다리 접히는 곳이나 몸 등은 얼굴 쪽보다 상태가 좋았는데 덩달아 상태가 안 좋아졌습니다. 이 시국이라 마스크를 안 낄 수도 없는데 아무리 저자극 마스크를 쓰고 수분크림을 발라도 점점 더 피부가 나빠져서 외출도 하기 싫고 안 좋은 생각만 듭니다. 진짜 저 어떻게 하면 좋죠?
지덕이.
안녕하세요. 요즘 여자친구 때문에 마음이 심란해 제보해봅니다. 저에게는 아주 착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여자친구랑은 사귄 지 좀 되었지만 제 여자친구는 저밖에 모르는 해바라기였습니다. 얼마 전 한 그룹의 뮤비를 보기 전까지는 말이죠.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잘생긴지 모르겠는데 여친은 뭐가 좋다고 깍깍거리면서 보기 시작하더니 멤버들 특이사항도 다 외우고 사진도 미친듯이 저장하고 얼마 안 가 그 그룹의 굿즈까지 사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이 차라리 이 시국이라서 다행인 게 콘서트나 팬미팅이 열렸으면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여친은 사실 취미가 별로 없어서 처음엔 그냥 흐뭇하게 생각했는데 점점 그 강도가 심각해지니 서운함을 넘어 서럽기까지 합니다. 원래는 데이트할 때 이왕 가는 거 좋은 곳 가자며 둘 다 돈을 아끼지 않았는데 굿즈 사 모으느라 내년에 있을 콘서트 비용 모으느라 벌써부터 돈이 없다고 집 앞이나 자취방에서 데이트를 한 지도 꽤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제대로 된 데이트를 한 게 언제인지도 모르겠네요. 점점 섭섭한 마음에 여친과 대화를 나눴는데 그 대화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자기야, 우리 이제 좀 제대로 된 데이트하면 안 될까?
엥? 우리 데이트 잘 하고 있잖아. 일주일에 2번씩이나 만나면서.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솔직히 집이나 집 근처에서 벗어난 적 없잖아.
아, 돈이 없는데 그럼 어떡하라고. 네가 내주던가.
솔직히 말해서 너 그 돈 아이돌한테 쓰는 거 조금만 아끼면 되잖아. 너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 네 남자친구는 나라고.
네가 뭔데 내가 내 돈 쓴다는데 지적질이야. 계속 이딴 식으로 할 거면 나 너랑 못 만나. 우리 시간 좀 갖자.
자기야, 자기야. 그렇게 연락이 끊기고 일주일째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어떻게 여자친구의 마음을 돌려놔야 할까요? 정말 방법이 없는 걸까요?
지덕이.
저에게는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있었어요. 지금은 싸운 상태인 이 친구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친구는 자기가 매우 센 줄 알아요. 지나가다 후배 애들 보면
뭐야? 뭘 꼬라? 이러고 쟤 방금 나랑 눈 마주쳤는데 내가 계속 쳐다보니까 눈 깔았어.
이래요. 어떤 날은 선생님한테 불려갔다 오면 거기 가서 선생님한테
아, 어쩌라고요,
이러고 욕하고 왔다고 웃으면서 자랑하는데 나중에 선생님한테 들어보니 욕은커녕 말도 거의 안 하고 갔다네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항상 자기를 예쁘다고 말해줘야 해요. 솔직히 처음 봤을 땐 친구니까 예쁘다고 말해줬는데 무슨 확인받는 것처럼 물으니 미치겠더라고요.
누구누구 오빠가 자기 좋다고 장문톡이 왔다느니, 어떤 후배가 자기 좋다고 만나자고 했다느니, 사실인지도 모를 이런 소리를 매일 들으니까 진짜 지겨워요. 하지만 저랑 싸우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이게 아니었어요. 이 친구는 저한테 와서 뒷담화를 엄청 많이 해요. A가 없으면 A를 까고, B가 없으면 B를 까고, 그런 식으로 학교에 거의 안 깐 애가 없었어요. 어느 날은 제가 C라는 친구랑 사이가 안 좋아져서 이 친구한테 말을 했어요. 어떻게 다시 친해지면 좋을까 물어보면서 얘기를 했는데 다음날 C가 자기 얘기를 뒤에서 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알고 보니 그 친구가 C한테 가서 제가 욕을 했다고 말을 했더라고요. 전 욕을 한 적은 진짜 한 번도 없었거든요. 결국 C랑은 풀긴 했지만 2년 동안은 그 친구의 행동을 다 참아줬는데 이젠 너무 짜증나고 질려서 손절하려고 해요. 그런데 아직도 그 친구는 계속 저한테 인사도 하고 연락도 합니다. 어떻게 이 친구를 끊어내야 할까요?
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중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같은 학원, 같은 반이어서 정말 많이 친해진 친구 지연이가 있어요. 친해지고 코로나 때문에 난리니까 잘 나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영상통화로 많이 놀았었는데요. 저희 학교에는 학교 내에서만 커밍아웃을 다 한 동성 커플이 한 쌍 있어요. 한 명은 15살 선배고 한 명은 14살로 저랑 동갑이더라고요. 그 둘을 각각 A, B라고 할게요. 처음에 저는 그 소식을 듣고 커밍아웃하기 힘들었을 텐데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저희 학원에 B가 다닌다는 거 있죠. 그래서 여기 중학교 사람들은 다 여길 다니나 하면서 신기해만 했었는데 그날 집에 가서 지연이랑 전화를 하면서 충격을 받았어요. 야야, 나 오늘 걔 봤다? 완전 잘생겼음! 이러더라고요. 그걸 듣고 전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지 난감해서 아, 그래? 근데 걔 A 선배랑 사귀지 않아? 하면서 대충 맞장구만 쳐줬는데 지연이는 눈치가 없는 건지 뭔지 아니, 그냥 얼굴이 존잘이라는데 뭐가 어때서? 라고 하면서 신나서 걔 얘기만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그 커플을 학원 근처에서 마주치는 날이 왔어요. 근데 지연이가 그 둘 사이에 쏙 들어가서 팔짱을 끼더니 B한테 번호 좀 달라고 애교 부리고 있는 거 있죠.
저는 진짜 당황해서 지연이한테 야, 너 뭐해 지금? 이러는데 지연이는 야, 너 왔어? 이 오빠랑 얘 진짜 잘생기지 않았냐? 꼭 이렇게 잘생긴 사람들은 다 게이더라 하면서 주저리 주저리 하는데 비가 눈으로 지연이한테 욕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전 죄송합니다 하면서 지연이 머리채를 잡고 끌고 갔습니다. 순간 아차 하고 손을 딱 놨는데
이게 미쳤나
하면서 지연이가 다짜고짜 제 뺨을 때리더라고요. 갑자기 머리 잡은 제 잘못이기도 하니까 미안하다고 하고 아무 말도 안 하긴 했는데 솔직히 좀 빡치더라고요. 선배랑 걔한테 잘못한 건 자기면서. 이 사건을 계기로 지연이에게 온갖 정이란 정은 떨어질 대로 다 떨어졌습니다. 그 뒤로 요즘은 A, B를 볼 때마다 치대는 강도가 점점 더 심해지더라고요. 친구로서 따끔하게 한마디 하고 싶은데 얘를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